자, 보겠습니다. 1번. 자, 1월과 7월 전 세계 혼합층의 두께 나왔는데, 자, 원래 우리가 수온의 연직 분포에 따라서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세 개로 나누는데, 혼합층의 두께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바람의 세기 풍속이죠. 바로 혼합이라는 것은 바람 때문에 혼합되는 건데, 바람 세기가 셀수록 풍속이 클수록 혼합층 두께는 두꺼워집니다. 자, 그러면 원래 기압 배치 한번 볼게. 여러분들 겨울하고 여름 중에 언제 더 바람이 강하죠? 겨울이 더 강하지. 맞지? 자, 그는 원래 기압 차이 때문에 바람이 생기는 건데, 기압 차는 무슨 차이 때문에? 기압 차이는 왜 생기죠? 지역의 기온 차이 때문에. 그래서 기온과 기압은 반비례 관계를 가지는데, 현재 우리 자, 왼쪽에 있는 게 겨울이고 오른쪽이 여름입니다. 자, 겨울 같은 경우는 육지와 바다의 온도차가 더 크고, 그리고 여름에는 상대적으로 더 적다 그 말이에요. 참고로 겨울 같은 경우에 대륙 같은 경우에 영하 한 30도, 40도 떨어지잖아, 맞지? 근데 바다는 주변에 잘 얼립니까, 안 옵니까? 잘 안 얼지. 그러면 영상의 온도를 가지고 있고 얘는 영하 3, 40도야. 그럼 기본적으로 한 3, 40도 차이 난다는 거지. 근데 여름 같은 경우는 육지 아주 덥지만 한 40도, 예를 들어 30도, 40도 될 거야, 영상. 자, 그런데 육지, 자, 바다 같은 경우도 한 20도까지 올라오잖아, 맞지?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현재 여름 같은 경우에 육지와 바다가 20도를 넘는 경우는 차이가 넘는 경우는 별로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온도 차이가 훨씬 더 겨울에 크다는 거지. 자, 그래서 겨울 같은 경우에 육지가 온도가 낮기 때문에 고기압, 자, 여름에는 오히려 바다가 온도 낮기 때문에 고기압. 그래서 이런 기압 배치를 서고 동저형과 남고 북저형 이렇게 이름 부르잖아, 맞지? 참고로 이렇게 서고 동저형, 육지가 고기압이면 겨울, 반대로 바다가 고기압이면 여름입니다. 자, 어쨌거나 겨울 바다, 자, 겨울에 바다하고 육지 온도차 크기 때문에 기압차 크고 바람세기 센 거지. 자, 지난번에 등압선 간격과 바람 세기는 무슨 관계? 등압선 간격과 바람 세기는 비례 반비례? 반비례였죠. 등압선이 조밀할수록 같은 거리에 기압 변화 심한 거고 기압차 큰 거고 바람 센 거였지. 그러니까 지금 겨울과 여름 보게 되면 겨울이 월등히 등압선이 조밀하잖아. 그만큼 현재 기압차 크다, 바람 세기 세다 그 말이지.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자, 지금 짙은 색깔이 풍속이 크단 말인데, 자, 혼합층 두께가 두껍다 이 말인데, 자, 그러면 남북, 자, 여러분 남반구와 북반구 계절 반대잖아, 맞지? 그래서 가를 보게 되면 오히려 아래쪽이 바람이 강한 것, 남반구가 겨울 될 거고 북반구는 여름 될 겁니다. 반대로 나 같은 경우는 북반구가 겨울 될 거고 남반구가 여름 되겠지? 어쨌거나 지금 1월과 7월 그랬으니까 가가 현재 북반구의 여름이니까 7월 되겠지. 그리고 나는 1월. 자, 가에서 혼합층 두께는 A, B. 그냥 이건 자료 해석입니다. 지금 A와 B를 봤을 때 색깔이 지금 A가 더 짙기 때문에 더 짙은 색깔이니까 혼합 두께는 더 두껍겠지. 자, 가는 7월 맞고, 나에서 수온만 고려할 때 표층 해수의 산소기체 용해도. 자, 산소기체, 뭐 산소든 이산화탄소든 기체 용해도는 수온과 무슨 관계?
반비례였죠. 고체 같은 경우는 수온이 높으면 잘 녹지만 기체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수온이 낮을수록 잘 녹지. 자, 그래서 B 같은 경우는 지금 겨울이면서 고위도기 때문에 훨씬 더 수온이 높겠죠? 낮겠지? 수온이 낮기 때문에 지금 B에 많이 녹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자, 2번도 역시 자료 해석. 자, 위도별 깊이에 따른 염분과 용존산소량 나와 있는데 표층 해수의 염분은 20도 N과 25도 N 물어봤는데 지금 염분은 이 색깔인데 지금 25도 N이 색깔이 훨씬 더 짙게 나타난다. 염분이 높다. 자, 참고로 25도 N에서 염분이 높은 이유는 뭐죠? 염분이 높은 이유는 25도 N 더 높은 이유. 우리가 알고 있는 아열대, 고압대. 자, 하강기류가 있는 곳은 맑은 날씨가 많지? 그래서 증발량이 많잖아. 맞지? 그래서 그런 거지. 자, 대기 대순환 잘 기억을 좀 하셔야 되고. 자, 모든 위도에서 용존산소량은 표층이 깊이 400. 자, 깊이 400. 지금 이 숫자가 바로 용존산소량인데 어쨌거나 이 현재 이 노란선 400보다 위에 있을수록 현재 값이 더 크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층이 더 크다는 것 알 수가 있지. 자, 깊이 1000에서 2000m 구간의 용존산소량 증가하는 주된 원인. 참고로 광합성 그랬는데 광합성은 빛이 필요하잖아. 근데 지금 1000m, 2000m는 아주 깊은 곳이죠. 빛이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그러면 광합성이란 말은 빛이 필요한데 이 깊이는 빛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깊은 곳에서 다시 산소가 늘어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고위도에 있는 표층수가 어떻게 된 것? 침강 이후에 공급된 것. 심층순환과 관련된 거죠. 자, 그래서 산소가 다시 늘어나는 거지. 어쨌거나 고위도건 저위도건 상대적으로 표층은 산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산소 풍부한 물들이 공급되었으니까 산소가 늘어난다. 자, 참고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서양의 심층순환, 자, 세 가지 뭐뭐 있습니까? 깊이에 따라서. 제일 위에 뭐 있었지? 순서 기억하셔야 되잖아. 뭐 있지? 중층수, 그 다음 심층수, 그 다음 바닥저자, 저층수. 중심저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중심저. 자, 어쨌거나 중층수와 심층수는 남반구 고위도에서 출발한다는 것. 그리고 심층수는 대서양, 북대서양이었죠? 북대서양, 북반구에서 출발한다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3번. 자, 우리나라 동해 평균 해수면, 자, 온도 나와 있고 해수면 온도 상승률 나와 있습니다. 자, 가에서 평균 해수면 온도, 그냥 이거는 숫자 그대로 읽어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A가 이제 자, 지금 12와 10 사이 될 거니까 12와 14 사이 될 거니까 13, B는 14와 16 사이가 15 확인할 수 있고, 자, 관측 기간 동안 C 해역의 평균 해수면 온도, 자, 지금 온도 올라간 건 0.4 올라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10년 단위로 0.5고, 자, 10년 동안 0.4고, 자, 지금 82년부터 2022년까지 40년이니까 참고로 4배가 되겠죠? 그래서 0.4 곱하기 4가 되는 거고, 자, 43도 N에서 평균 해수면 온도 상승률, 유라시아 대륙으로부터 멀어지면 지금 대륙이 유라시아 대륙이 왼쪽에 있는데 멀어지면 오른쪽 간다 그 말이잖아, 맞지? 자, 그러면 계속 값이 늘어납니다. 증가하다가 근데 가다 보면 다시 0.2를 만나잖아. 0.4에서 0.2를 만난다 말은 감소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계속 증가한다는 말이 안 맞다 그 말이지. 그냥 이거 그냥 어려움 없어요. 그냥 자료 해석일 뿐입니다. 자, 넘어갈게. 자, 마지막. 자, 깊이 0에서 2000 해수 특성 수온 염분도 쭉 나와 있고, 자, 그리고 수온과 용존산소량 나와 있는데, 자, 수온 염분도 이거 잘 나오잖아, 맞지? TS도란 말을 쓰기도 하고, 자, 원래 밀도가 높아지려면 수온은 낮아야 되고, 염분은 높아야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밀도가 증가하는 이런 경향을 띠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등 밀도선, 밀도가 같은 선들이 있는데 이 선들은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더 큰 값을 가진다 그 말이잖아, 맞지? 자, 가에서 500, 2000 수심 깊어질수록 해수의 밀도는 증가한다. 자, 지금 500에서 2000 지금 밀도 나와 있는데 어쨌거나 500에서 2000 어쨌거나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형태를 띠고 있잖아, 맞지? 어쨌거나 오른쪽 아래로 갈 거니까 밀도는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자, 나에서 수온이 높아질수록 용존산소량은 증가한다. 원래 수온과 용존산소량 서로 반비례 관계잖아. 근데 이거는 그 원래 이들 간의 관계를 묻는 게 아니라 이 자료상의 해석을 묻는 거잖아, 맞지? 자, 그런데 0에서 지금 한 500 좀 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이 오른쪽 나를 보게 되면 오른쪽 아래로 갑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밑으로 내려간다는 말은 수온이 감소한다. 근데 수온이 감소하면 지금 니은대로라면 수온과 용존산소량이 서로 비례관계라 그 말이잖아, 맞지? 근데 여기서 보면 자, 500m 가기 전까지는 수온이 낮아질 때 오히려 용존산소량이 늘어나고 오른쪽 감을 알 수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아닌 구간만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요 자료가 맞지 않는다는 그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량은 증가한다. 자, 지금 염분 좀 확대시켜 보면 가에서 염분 증가하는 것은 어쨌든 오른쪽 가는 거잖아, 맞지? 가로축이 염분이기 때문에 오른쪽 가는 구간은 1000m 약간 전부터 2000m까지 오른쪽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염분이 증가한단 말이잖아. 그럼 1000에서 2000m는 염분이 증가할 거야. 그러면 용존산소량을 보게 되면 1500에서 2000까지는 용존산소 증가합니다. 그런데 1000에서 2000까지 다 봐야 되니까 나머지 1000에서 1500까지 보게 되면 오히려 왼쪽 가고 있죠. 맞지? 그래서 염분이 늘어나더라도 오히려 용존산소량이 감소하는 구간이 있다. 역시 이것도 자료 해석만 확인하시면 돼. 맞지? 별거 없습니다.